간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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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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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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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에게 나 하고 싶었던 말 고마워 미안해. 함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어.
정말 고마워서 내 손을 놓지 않아줘서 힘을 내볼게. 함께 있다면 두렵지 않아.
내가 늘 웃으니까 내가 웃음나 봐. 하지만 웃을 거야. 날 보고 웃는 너 좋아.
자꾸만 도망치고 싶은데 저 화려한 큰 무대 위에 설 수 있을까 자신 없어.
지금까지 걸어온 이 길을 의심하지는 마. 잘못된 길이 때론 지도를 만들었잖아.
혼자 걷는 이 길이 막막하겠지만 느리게 걷는 거야. 천천히 도착해도 돼.
술 한잔 하자는 친구의 말도 yeah, yeah. 의미 없는 인사처럼 슬프게 들릴 때 날 찾아와. 그래 괜찮아 잘해온 거야. 그 힘겨운 하루 버티며 살아낸 거야. 지지마
지켜왔던 꿈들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 웃는 날 꼭 올 거야. 괜찮아, 잘해온 거야. 길 떠나 헤매는 오늘은 흔적이 될 거야. 시원한 바람 불어오면 우리 좋은 얘기 나누자. 시간을 함께 걷자. 그게 너여서 좋아. 그래 우리 함께.
간사님께서 고대 CCC를 떠나신다는 점이 아직도 실감이 나질 않네요. 어색했던 첫 만남을 시작으로 많은 시간이 흘러 다양한 추억이 쌓이면서 고려대학교에서의 생활을 생각하면 CCC와 간사님 또한 큰 부분을 자리 잡고 있는 듯해요.
당연하게 생각을 했던 간사님과의 만남, 예상 못할 때 던져졌던 농담들, 매주 채플 때 들었던 말씀들과 잘 지내는지 안부를 확인해 주시던 카톡도 모두 그리울 것 같습니다.
언제나 함께 해주실 것 같던 간사님도 파송을 받으시고
길면 길고 짧으면 짧았던 간사님과 함께한 시간 동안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대학생활에 던져질 때 간사님을 만날 수 있어서 축복이었습니다.
2020년 이후로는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부분이 변하여 어찌 보면 예전만큼 참여도 못하고 함께 보내는 시간도 줄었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보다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다시 만나기를 소망하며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도할게요, 간사님. 미안하고 사랑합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고려대 CCC 올림.
고려대 CCC 올림.